뭐 그냥 찍으면서 하시죠.
그래요.
근데 원래는 저희가 그 이번 콘텐츠를 월드미션 본부 앞에서 찍으려 했었잖아요. 본진 털이 약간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 아무튼 저희가 이제 그 저번에 목사님 뵙고 알래스카 뽕에 좀 취해가지고 다음에 알래스카 또 가자 막 이딴 소리 좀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때마침 엄마가 방정리를 하시다가 <laughs> 이게 나온 거예요.
드디어
예, 이게 나와가지고 이게 뭐냐면 이제 2019 월드미션 알래스카 팀 뭐라 그러죠?
선교 보고지.
선교 보고지를 봐가지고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날짜별로 정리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서기님께서.
제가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날짜별로 한번 짚어보면서 리마인드 하는 거 얼마나 재밌을까.
짚어보면서.
제가 또 재밌는 얘기 많잖아요.
그럼요.
우리의 다짐이 어땠는지도 좀.
아, 우리의 다지.
우리 가기 전에 막 큰 포부를 가지고 갔었잖아요.
사실 제가 팀장 처음 할 때 목표는 10명이었습니다, 팀원이. 예, 근데 저희 최소 인원은 3명. 간당간당했죠. 예.
못 갈 뻔했죠.
월미에서 아주 걱정이 많았던 팀이었죠.
예, 아무도 안 와가지고 팀원들이 팀 모임.
진짜 셋만 갈 줄 몰랐는데 진짜 셋만 가.
예, 아니. 팀 교육 때도 사람들이 안 와가지고
맞아.
죄송합니다.
태환이 표정이 점점 썩어간다. 저러다 난리 나는 거 아니냐. 예, 이런 얘기가 좀 있었는데, 하지만
에어컨이 아주 건강하게.
예, 배출 활동, 배뇨 활동하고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또 잘 갔다 왔죠.
맞아.
자기소개를 안 했네, 생각해보니까. 자, 예, 여기 이분은 이제 유명하신 분이죠.
얼굴 없는 거였잖아요.
아, 그래요. 나예쁘님.
안녕하세요.
네, 칼잡이 선생님들 빨리 좀 오세요.
이렇게 하면 보이나?
안 보여요.
아, 안 보이네.
<laughs> 네, 그리고 뭐 전설의 커터칼잡이 선생님. 네. 네. 아, 네.
알래스카에 살아야 돼요.
아무튼 뭐 처음에 알래스카 지원하게 된 동기 뭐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 선생님들? 근데 저는 알고 있어요. 훌륭한 팀장이 있었기 때문에 함께 해보고 싶다.
맞아요.
네.
맞아요. 일단 팀장이 태연이었기 때문에 고민이 조금 줄었고.
아, 없었던 건 아니고?
<laughs>
그리고 우리 팀이 가장 오래가는 팀이었어요.
맞아.
단기 선교팀 중에서 가장 기간이 오래가는 팀이었는데, 맞아요.
아, 맞아요. 제일 먼저 출발했죠, 저희가.
제일 먼저 출발하고 제일 늦게 오진 않았구나. 어쨌든 거의 30일 조금 넘게, 31일, 2일?
거의 막판에 들어온 31일인가?
네, 31일인가?
사역 기간은 31일.
맞아.
오, 너 봤어?
아니, 기억 속에 있지.
어, 그래? 어.
맞아요.
맞나?
<laughs>
일단 박태환이 있어서 진짜 재밌을 거라는 생각 하나를 가지고 신청을 했죠. 재밌었어요, 근데 진짜.
진짜 재밌었잖아요. 선생님 어떠셨어요?
아, 저요? 일단은 계기. 원래 권유가 들어왔을, 권면이 들어왔을 때, 아, 난 돈이 없어서 못 간다 하다가 이제, 네, 진짜 그지였거든요.
진짜 돈이 없었죠. 네, 진짜 힘든 시간이었어요.
일도 안 하고 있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팀원이 한 명이 비게 돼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전화를 했죠. 여보세요?
아, 무슨 일이십니까? 했더니 형님 같이 가시죠. 아, 저도 가고 싶은데 돈이 없습니다. 갑자기 팀장님께서 믿음의 발언. 물질의 주관자가 누구십니까?
제가 그거 어디서 했냐면은 그 학교에서 걸어다보다 보면은 응암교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이제 앞에 복권방이 있거든요. 2,000원치 사고 전화한 거죠. 돈이 없다고 계속 말씀하셨잖아요. 자신 있게 얘기했죠. 기적의 주관자 누구십니까? 이제
아, 로또 2,000원치 들고 5,000원도 아니고 2,000원.
예, 하나님 나오면 다 쓰겠습니다. 나도 돈이 없어요.
아, 맞아요. 우리 팀 모임 때도 빈곤했잖아요.
진짜 믿음이었다.
예, 우리 맨날 컵라면 먹었어요, 우리.
진짜.
예, 다들 맞아요.
그래서 이때 아니면 언제 가겠냐 하고 믿음으로 순종했죠. 다사다난했죠.
그 선교 준비하면서 제일 빡셌던 부분, 마음이 어렵다.
방송에 나와도 되나요?
예. 안 됩니다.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제 하고 있던 원래 사역과 이제 선교 사역을 같이
<laughs>
아, 웃겨.
준비할 때 이제 두 가지를 같이 이제 해야 된다는 거.
아, 총무셨으니까요.
예, 그게 가장 힘들지 않았나.
힘들만 하죠.
그리고 이제 재정적인 부분.
재정적인.
예.
선생님 뭐가 제일 바빴죠?
저는 사실 <laughs>
제일 바빴죠.
제주도 한 달 살다 왔지, 몽골 가서 2주 있다 왔지.
저는 그때 진짜 퇴사를 하고 모든 세상이 맑아 보이고 진짜 행복했던 시기여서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거는 없었어요, 사실. 단 하나 뭐가 힘들었냐. 제가 노느라 이 성교훈련을 제대로 초반에 못 받았잖아요.
제가 그랬습니다.
그거에 대한 좀 죄책감, 그거에 대한 조금 미안함과 죄책감. 태연이 표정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 이거부터 아, 씨, 큰일 났네. 이거 못 됐네. 막 이러면서 막 그런 좀 죄책감이 있었고, 그것과 더불어 그 영어 성경 말씀 외울 때.
아,
와, 제 치부를 거기서 드러낸 느낌이 너무 창피했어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그 문장들은 정은 간사님이 칭찬하셨습니다.
네.
야, 이걸로 설교를 해야 되겠다.
너무 어려웠죠.
저도 사실 재정이 제일 어려웠죠. 팀장 훈련 때 좀 덩치 있으신 목사님 오셔가지고 교육 때 뭐라 말씀하셨냐면 마틴, 펜더, 깁슨, 팀원이 돈이 없으면 팔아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해 겨울에 제 펜더 베이스를 사왔었거든요. 양준호가 돈이 없는데 내가 마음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이걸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 내가 만약에 수정에 돈이 더 있으면은 난 진짜 다 쓸 생각 있어요. 근데 내 수정에 돈은 없고 있는 건 펜더뿐이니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었죠. 요즘에 MBTI가 유행이라서 또 그건데 제가 또 비계획형, 즉흥적 인간이더라고요.
P죠, P.
피형, 피형.
저도 P.
예, P. P예요?
저도 P였는데 J로 바뀌었어요, 최근에.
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뭔가 계획을 짜고 일정을 짜려니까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저는 그 뭐 팀장 훈련하면 막 팀장 팀 기도제목 뭐예요 이러면은 다른 팀장님들이 막 사역 이런 얘기 하시는데 저는 대한항공 타고 가고 싶습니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북미권역 제일 큰 돈님께서 선교하는데 무슨 대한항공이냐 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 대한항공 타고 왔어요. 대한항공 제일 쌌습니다.
맞아. 맞아.
전 당연히 아시아 탈 줄 알았는데 대한항공을 심지어 꽤 싸게 타고 와가지고 저는 진짜 하나님이 이렇게 디테일하신 분이구나라는 걸 이제 신뢰하고 이제 완전히 피로 돌아서서 자유롭게 다녔었죠.
맞아, 맞아, 맞아.
자, 그러면 우리 한 전날 리마인드 좀 해볼까요?
전날?
선교 전날이 사실 제일 빡셌어요 그때.
아, 근데 너무 바빠가지고. 맞아, 맞아.
그때 짐 싸고
짐 싸느라 바빴지. 우리가 그 짐과 라면을 어떻게 <laughs> 효율적으로 잘 넣어서 가져가느냐.
맞아.
꼭 가져가야 하는 짐.
담요가 100장이었잖아요.
백장인데 그냥 담요가 이게 말이 좋아서 담요지 이불이야.
무려 진짜 이불이었어, 이불.
맞아.
그것도 털이불, 무거운 털이불.
털이불.
진짜 그거 접느라 땀이 엄청 났었잖아요. 진짜 접는데.
안 그래도 땀 많은데.
그리고 그 사이사이 라면 넣고 막.
음,
맞아. 아, 물론 그 담요에 땀이 떨어진 건 아닙니다, 성도님들.
맞아. 그 캐리어도 제 기억으로는 원래 가져가려던 캐리어가 너무 작아서
<laughs>
음.
큰 캐리어를 쿠팡 로켓 배송으로
네, 맞아요.
맞아, 맞아.
급하게 시켜서 새벽에 그거 해가지고 막 옮겨가지고 크게 해서 갔던 기억이.
그리고 캐리어 거의 우리 개인용으로 못 썼어요.
맞아.
맞아, 맞아.
개인 짐 다 백팩에 놓고
우리 옷 5개 가져갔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다 놓고 가고 다 버리고 가고.
다 놓고 가고 가서 옷 티셔츠 이런 거 샀죠.
아, 그 좋았어요.
사주셨죠. 우리가 산 게 아니고 사주셨죠.
맞아.
감사하게도.
이거.
이거 사주셨어.
맞아, 이거 사주셨어요. 근데 진짜로 예배드릴 옷 좀 단정한 옷 한 벌?
맞아.
맞아.
그리고 편한 거 하나, 뭐 잠옷 하나?
잠옷.
이런 식으로 진짜 옷을 최소화해서 가져가고 어차피 빨래해서 입으면 된다
맞아요.
음.
이러고 진짜 최소화로 가져. 나 진짜 4개인가 가져갔던 것 같아.
역시.
한 달이었는데 옷 4벌, 바지 3개, 티셔츠 4개인가? 막 이 정도? <laughs> 진짜?
맞아, 맞아. 바지 3개, 티셔츠 4개.
응. 티셔츠 4, 그리고 긴팔도 남방 하나만 남방이랑 얇은 바람막이 이렇게 걸치고 가방에 안 넣는다고 또 그렇게
음, 음. 입고 갔잖아요, 그것도. 아,
진짜 왜 이렇게 궁상 떨었는지 모르겠네.
가가지고 진짜 맞아, 맞아.
아니, 궁상 떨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옷도 다 얇은 걸로만 챙겼어요.
음.
무조건. 바지도 얇은 거 맞아 껴입으면 된다 이러고.
껴입으면 된다. 이런.
<laughs> 아니 그 담요가 우선이었지.
아, 담요가 우선이었어요.
우리 담요 넣는다고 다
그래서
그 담요 다음, 라면 다음 개인.
뺐지, 다 뺐어. 맞아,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게 우리가 팀 재정이 빡빡했잖아
맞아.
맞아요.
처음에. 그래가지고 뭔가 난 라면에 대한 압박감이 좀 있었거든. 왜냐면 그거 있으면 한 끼 때우잖아 우리가.
음, 음.
아 그리고 그 선물들도 가져가느라 선물이 또
아, 맞아.
아,
포장되어 있는 텀블러라서 그거 다 빼가지고 우리 박스 따로 이거 따로 가져가고.
음.
진짜 우리 궁상이었다 이거.
아, 근데 선물 준비할 때 애들이 어리다고 해가지고 되게 막 핑크핑크하고 막 캐릭터 어 그래서
우리 막 캐릭터 막 파스텔 색깔 이런 거.
아, 근데
가는데
아 근데 좋아하긴 했어.
좋아했잖아.
좋아하긴 했는데 가서 애들 보니까 나보다 더 커.
좋아하긴 했는데 너무 커. 애들 성인이야 거의.
어,
아니야.
그냥 아 학생이긴 했는데 이제 눈으로 봤을 때 딱
아,
그치. 아,
성인이었어.
근데 애들은 애들이지.
아 맞아요.
애들이지. 아, 애들도 있었지.
대화해보면 애들이
그리고 애기들도 있었지. 아 그래도 나는 우리가 담요를 그렇게 우선시했다는 게 좋았어.
음, 음,
맞아. 나
우리 딴 거 진짜 우리 선교 가는구나라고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였어.
맞,
우리 거 다 버리고 라면도 포기하셨잖아요.
음, 맞아요.
저쪽 팀 드리고 시애틀 팀 드리고.
저기, 아, 시애틀 팀 아니야. 저기 호주 팀, 아, 뉴질랜드 팀.
아, 거기 아니야? 호주 팀. 그래요.
뉴질랜드.
거기 다 드리고.
예. 저는 그때 처음으로 팀장으로서 뭔가 했다라고 느꼈던 게 뭐냐면은, 아, 왜 웃어?
아, <laughs> 기대돼서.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 거의. 우리가 짐을 추가물 하나 추가 더 했잖아요.
어.
근데 내가 뭔가 내가 결정했단 말이야 처음으로 그때.
아,
그래서 오, 나 팀장이다 약간 이런 느낌 있었거든.
근데 중대한 결정이 했어. 왜냐면 돈이 들어갔잖아.
맞아, 맞아.
예.
수화물 추가하는데.
그 25만 원이에요. 그래서 근데 진짜 제가 뭔가 고민도 안 하고 추가합시다 했던 게 뭔가 약간 그 이제 선교 영상에서 쓰기 좀 그렇지만 졸 만 있는 약간 그 죄송합니다.
어, 맞아, 맞아. 덕분에 우리 큰 박스 하나 더 쓸 수 있었지 뭐.
맞아 맞아.
거기에 꽉꽉 채워가지고.
아, 20만 원이었어. 오버차지.
20만 원.
어, 어, 그래.
아, 또 회계도 또 깔끔하게.
아, 또 이렇게 잘했네.
아.
아, 또.
여러분 회계가 이렇게 또 다 해놨.
<laughs> 아이고 우리 누나 두노치 안 먹는다 그랬는데.
결국.
앞만,
봐봐, 너랑 나는 안 건드는데 누나. 아니 누나 진짜 많이.
맛만 보는 거예요.
난 누나가 더 큰 사람이 됐습니다.
여기서 더.
<laughs> 네.
어쨌든.
뭐 그렇게 하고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네, 출발했죠.
출발을 했죠. 난 비행기 타면 잠이 안 오더라 그렇게.
아, 난 잘 자는데 잠이 안 와서 나 좀 떨렸나 봐.
<laughs>
아, 근데 초반에 둘이만 얘기해갖고 나 좀 서운했어.
나 좀 설렜나 봐. 어. 아.